모공이 답이 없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이 커진 모공, 늘어진 모공 이렇게만 해보세요. 정말 확실히 작아집니다. 안녕하세요. 화장대 언니 쑤기입니다. 오늘은 여름 피부 고민의 최대의 적, 바로 이 넓어진 모공을 정말 꽉 조여줄 수 있는 영상인데요. 정말 피부결이 깐달걀처럼 정말 매끈해 보이는 피부 너무 부럽잖아요. 특히 30대 후반 이후 나이가 들어가면서 정말 잘 보이지 않았던 이 모공의 개수가 점점 점점 많아질 때마다 정말 짜증과 한숨도 같이 늘어나게 되는데, 흔히들 아, 모공은 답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리 정말 관리만 잘해줘도 모공이 정말 커진다는 느낌을 받자마자 이 내 모공의 상태를 조금 미리 파악을 하고 하루라도 빨리 관리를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왼쪽보다는 여기 오른쪽 볼 안쪽이 모공이 갑자기 눈에 보이면서 이 크기가 점점 늘어나는 거를 보고 아, 관리해야겠다 하고 모공팩, 모델링팩, 그리고 화장품으로도 집중 관리를 정말 했더니 지금은 진짜 제 눈에 확인이 될 만큼 효과를 봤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 모공으로 고민이시라면은 분명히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바로 이 모공 관리 비법은 피지랑 각질 제거, 그리고 이 탄력 관리가 답이에요. 이 모공은 이제 두 가지의 원인이 대표적인데, 내가 지금 20대, 30대 초반이라면 피지와 각질이 원인일 거예요. 그래서 조금 모공이 넓어지기 전에 좁쌀 여드름이 먼저 고민으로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좁쌀 여드름 편의 영상을 보시면은 세안 방법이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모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게 클렌징 정화 단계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꼭 시간 나실 때 좁쌀 여드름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모공은 피지가 이렇게 배출되는 통로인데, 쉽게 말해서 모공은 피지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피지가 내 주머니의 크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왜 풍선에 물을 계속 집어넣으면 이 풍선이 터지거나 아니면 물이 이렇게 팍 하고 한꺼번에 이렇게 토해내잖아요. 모공도 이 피지가 많아지면은 점점 입구가 더 벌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동그란 형태로 이 모공이 벌어져서 눈에 보이게 되는데, 보통의 호르몬 영향, 피부 타입에 따라서 피지량이 조금 많은 10대 후반, 20대, 30대 초반까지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모공이 고민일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조금 40대 이후부터는 어떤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이제 코보다는 이 볼 안쪽에 나비존 모공이 더 고민이실 텐데, 바로 이 탄력 저하, 피부가 아래로 처지는 이 노화성 모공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노화성 모공은 전체적인 볼 탄력이 이렇게 처지게 돼서 길쭉한 세로 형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더 눈에 많이 띄게 돼서 반드시 케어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모공을 줄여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과다하게 피지가 분비되는 거를 막아주고 모공을 덮고 있는 각질, 피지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면서, 두 번째, 모공을 수축하고 탄력을 끌어올려서 이렇게 세로로 처지는 모공을 이렇게 올려줘야 이 처지고 늘어진 커진 모공도 같이 줄여줄 수 있어요. 오늘 그 방법, 그리고 저만의 치트키, 모공 탄력 끌어올 제품 싹 알려드립니다. 먼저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하는 천연팩. 이 천연팩은 좁쌀 여드름이 고민이신 분들한테도 정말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좁쌀 여드름 영상에서 다음에 천연팩 소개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 모공 컨텐츠에서 제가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냥 넘어갔었어요. 계란을 이용하는데 이 계란의 흰자만을 이용하고 이 율피 가루, 이 모공 관리에는 정말 어떠한 팩보다 제일 효과가 이게 짱입니다. 율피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이 모공 수축 효과가 정말 아주 좋은 천연 성분이고, 이 달걀 흰자는 모공 속에 피지 제거 효과가 아주 좋기 때문에 특히 내가 피지로 인해서 이 모공이 커졌다고 하면은 꾸준히 달걀 흰자팩만 해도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흰자에 들어있는 알부민 성분이 피지를 흡착시켜주면서 각질 제거, 블랙헤드 제거 효과도 굉장히 좋지만 특히나 이 탄력을 증진시켜주면서 모공을 이렇게 수축해주는 효과가 정말 정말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달걀 흰자팩이 정말 모공 관리 팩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기는 한데, 이 율피 가루를 같이 섞어서 하게 되면은 이 모공 수축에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서 제일 베스트 모공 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달걀이 알칼리성을 띠기 때문에 저는 이 팩을 할 때는 항상 약산성의 폼으로 세안을 먼저 깨끗하게 하고 나서 이렇게 흰자만 분리를 해서 비닐팩에 이렇게 비벼가지고 거품을 충분히 이렇게 내준 상태에 흰자만을 이렇게 볼에 이렇게 담아준 다음에 율피가루를 크게 한 스푼 섞어줘요. 특히 모공이 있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발라주는데 이게 마르면서 모공이 이렇게 쫙쫙 조여지는 느낌이 정말 팍팍 들거든요. 그래서 좀 눈가는 피해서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10분 정도 팩을 해주고 나서 미온수로 깨끗하게 세안을 해주는데, 이 율피가루가 세안을 할 때 조금 스크럽처럼 좀 까끌까끌하게 느껴져요. 근데 스크럽처럼 너무 박박 문지르면서 이제 세안을 하게 되면 저는 좀 자극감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살살 정말 최대한 자극 없이 물을 많이 이렇게 끼얹어 주면서 세안을 해줍니다.
세안을 하고 이렇게 보잖아요. 완전 피부가 정말 아, 수축이 됐구나 하는 느낌이 일단 피부에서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눈으로도 이렇게 모공 수축이 된 게 좀 살짝 보이고 되게 피부도 미백 효과가 있어서 굉장히 뽀얘지거든요. 이렇게 조금 모공을 깨끗하게 비우고 1차 수축을 하고 나면은 바로 수분을 충전해줘야 합니다. 전에도 말했듯이 모공이 이렇게 깨끗하게 비워지면은 모공은 굉장히 급해져요. 빨리 비운 자리를 무언가로 빨리 채우려고, 그래서 피부가 제일 빠르게 채울 수 있는 피지를 만들어내 하고 명령을 바로 뇌에다가 하는데, 이 명령을 하기 전에 수분 토너나 앰플, 수분 크림을 조금 빠르게 피부에 발라주는 게 필수 중에 필수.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정말 동그란 모공 관리법이에요. 이렇게만 해줘도 초기에 생긴 이 모공은 금방금방 케어가 됩니다. 이제 저처럼 노화성 모공, 피부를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은 모공이 잘 감춰져요 한다면은 반드시 탄력을 조금 증진시켜 줄 수 있는 항산화 제품을 추가로 꼭 발라주셔야 해요. 그 중에서도 탄력, 리프팅을 조금 증진시켜주는 항산화 제품을 꼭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제일 모공에 추천드리는 항산화 제품은 레티놀과 카페인이에요. 레티놀은 각질 turnover 주기를 조금 정상화시켜주고 피지도 조절을 해주면서 콜라겐, 엘라스틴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항산화 성분의 대표 성분이죠, 여러분. 아마 대부분 레티놀이 좋다는 거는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다만 레티놀은 조금 부작용, 그리고 좀 민감한 성분이라서 조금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성분이라는 게 단점이라면은 단점이에요. 저는 레티놀도 제가 사용하고 너무 효과도 많이 봤기 때문에 너무너무 추천드리는데, 실제로 제가 많이 효과도 많이 본 성분이에요. 실사용 중인 레티놀 제품을 조금 추천을 먼저 드리자면은 아이오페 엑스퍼트 0.1%, 그리고 레티놀이 나는 처음이다, 좀 부작용이 무섭다, 또는 자극이 나는 레티놀이 좀 느껴지는 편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니스프리의 레티놀 시카 흔적 세럼, 아니면은 마몽드의 바쿠치오 레티놀 크림도 레티놀 성분이 굉장히 적은 함량이기는 하지만 모공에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의 모공 치트키, 바로 쑤기 픽은 카페인과 PDRN 성분, 완전 꿀조합, 이 두 가지 성분이 메인인 바로 이 아이오페 카페인샷 앰플입니다. 완전히 정말 탄력 끝판왕, 정말 깐달걀처럼 피부가 완전 매끄러워지는 앰플이거든요.
모공, 볼처짐, 팔자주름 정말 다 효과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인지 저는 정말 첫날 딱 한 번 쓰고 아, 이거 이 스킨 테라피랑 같이 써야지 하는 생각이 딱 들었고, 둘째 날은 아, 이거는 스킨 테라피 디바이스를 하고 나서 한 번 더 피부에 발라줘야겠구나를 느끼고 딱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하고 모공이 진짜 와, 효과가 좋다, 아, 정말 돈 안 아깝다 한 앰플입니다. 모공 리프팅에 진짜 좋은 앰플이에요. 이 PDRN과 이 카페인 조합이 모공에 좋다고? 저처럼 이 성분이 조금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바이오 PDRN 이 성분은 리페어 그리고 장벽 강화 관리를 조금 도와주는 아주 좋은 성분이고, 카페인은 왜 우리가 조금 노곤할 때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은 각성작용을 하면서 정신이 정말 번쩍 좀 깨어지는 것처럼 이 카페인 성분이 이 느슨해진 힘이 빠져있는 우리 피부의 세포도 같이 일깨워줘서 조금 탱탱하게 그리고 밀도감 있게 피부의 세포를 다시 활성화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프팅 탄력 관리에 너무너무 효과가 좋은 성분인데 카페인 성분 2% 그리고 바이오 PDRN이 38%가 함유되어 있어서 정말 느슨해진 피부의 장벽과 탄력 세포들의 도움을 정말 많이 주는 이 두 가지의 꿀조합 성분을 최적의 배합으로 만든 앰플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카페인과 PDRN 성분은 제가 처음 이제 들어봐서 구입해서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바르자마자 딱 느낌이 와요. 이 제형도 약간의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지만 살짝 또 점성이 있는, 이게 딱 롤링을 해보면은 좀 쫀쫀하게 정말 피부가 아주 매끈하게 롤링이 굉장히 잘 되는 제형이라서 이게 롤링을 하면서도 정말 피부결의 광이 정말 차르르하게 느껴져요. 보습감도 너무 좋고 피부결이 너무 좋아 보이는 게 이 첫 번째 이 앰플의 효과. 그래서 저는 이렇게 1차로 피부에 이렇게 발라주면서 이 스킨 테라피에서도 빨간색 모드, 이 탄력 모드로 매일 이렇게 3분 저녁에 추가를 해서 사용을 했어요. 이 스킨 테라피는 조금 미세 전류와 LED 광선이 피부 세포를 조금 자극을 해서 탄력을 좋아지게 해주는데 최대한 천천히 긴 삼각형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고 연결이 이렇게 끊어지지 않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그대로 옆으로 갔다가 그대로 아래로, 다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천천히 이렇게 1분씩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는데, 이게 1분씩 또 알람이 오니까 알람에 맞춰서 양쪽 볼을 해주고 나서 나머지 1분 동안은 이렇게 코를 아래 위 이마도 천천히 이렇게 지그재그, 팔자주름 지그재그, 턱선 왔다 갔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거울을 딱 보잖아요. 정말 광도 차르르 돌고 모공, 특히 볼선이 조금 리프팅된 느낌이 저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느껴졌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앰플을 얇게 한 번 더 발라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이 앰플의 양을 좀 더 듬뿍 발라주고 나서 모델링 팩도 해주는데요. 사실 모델링 팩을 매일 해주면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사실 매일매일 하는 게 힘들어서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해주고 있어요. 이 모델링 팩은 피부의 쿨링감, 피부 온도를 낮춰줘서 모공 수축에 굉장히 좋고, 이 앰플의 효능을 한 20분가량 깊숙이 피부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완벽히 피부와 밀폐를 시켜주기 때문에 특히 모공을 줄여주는 앰플의 효과를 너무너무 잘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모델링 팩이에요. 이렇게 모델링 팩이 다 마르고 나면은 이렇게 잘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고 나서 마무리는 저는 레티놀의 아이오페 엑스퍼트 0.1%로 모공 있는 부분, 그리고 눈가 주름, 팔자주름, 이마에 이렇게 얇게 발라주고 마몽드의 바쿠치오 레티놀 크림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아토베리어 365 수분 크림에 저는 저분자 이렇게 히알루론산을 한두 방울 살짝 섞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이 카페인샷 앰플 빼고는 모두 다 제품들은 추천을 해드렸어서 다른 제품들은 알고 계실 텐데, 나는 지금 정말 모공이 고민이라면은 데일리 스킨케어로 아침, 저녁 사용해주세요. 특히 탄력이 떨어지고 30대 후반 이후에 이 세로 모공이 고민이다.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광고 정말 아니고요. 제가 100% 내돈내산 서치서치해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일주일에 그리고 한두 번 달걀 흰자 율피가루팩, 율피가루가 없다 하시면은 달걀 흰자 팩이라도 하세요, 여러분. 하지만 율피가루를 함께 써야 효과는 훨씬 더 눈에 띄게 모공은 달라집니다. 원래 모공은 자기 눈에 더 많이 보인다는 사실 여러분 아시죠? 내 눈에 모공 효과가 보인다는 거는 다른 사람 눈에는 훨씬 더 그 효과가 많이 보인다는 사실까지 제가 알려드리면서 모공이 커지는 것도 예방해주고 미리 커지고 늘어진 모공도 줄일 수 있으니까 꼭 모공 관리는 포기하지 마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면서 마칠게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